육 번은 장루를 가진 환자에 대한 간호중재에 대한 문제입니다. 전체 대장 절제술로 영구적 회장루가 있는 환자의 피부 손상을 예방하기 위한 간호중재는 무엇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루에 물이 닿지 않도록 할 필요는 없고요. 장루 피부를 항상 물로 깨끗이 닦아야 합니다. 장루 주머니는 이십사 시간마다가 아니라 사 일에서 칠 일 정도마다 교환을 하고요. 콩류나 계란, 생과일 같은 경우에는 가스, 냄새, 설사 같은 것들을 발생시키는 음식이기 때문에 이러한 음식은 장루 환자에게서는 제한을 해야 합니다. 장루 주위 피부는 에탄올로 소독하지 않고요. 물과 순한 비누를 사용해서 세척하도록 합니다. 주머니를 부착하기 전에는 장루 주위 피부에 피부 보호제를 적용해야 합니다. 피부 보호제를 적용해서 피부 간호를 제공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심화학습의 장루 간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피부 간호에 대한 내용은 이 보기를 통해서 설명드렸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주머니 크기 같은 경우에는 장루보다는 이, 삼 밀리미터 정도 더 크게 오려야 되고 주머니가 삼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 정도 찼을 때 비워야 합니다. 수분은 많이 섭취를 해줘야 되고요. 절대로 수분 제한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공기를 삼키는 행위, 예를 들어서 흡연하거나 빨대를 사용해서 음료를 마시거나 껌을 씹는 행동들은 피하도록 해야 되고요. 냄새 그리고 설사, 가스를 유발하는 음식들은 제한해야 합니다. 구체적인 음식들이 그 표에 나와 있죠. 이 부분까지는 모든 장루 종류에 대한 공통적인 간호 내용에 해당이 되었고요. 아래 이, 삼 번에 나와 있는 내용은 회장루와 결장루 각각 특징적인 간호 내용을 정리를 해놨습니다. 회장루가 있는 경우에는 회장 다음에 결장이 없는 경우이죠. 원래 결장에서 수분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결장이 없이 회장루가 생성된 경우에는 수분이 흡수되지 않아서 탈수와 전해질 불균형이 일어나기 쉽습니다. 그래서 수분 섭취를 많이 해주고 전해질 보충을 잘 해주는 것이 회장루의 특징적인 간호 내용이 되겠고요. 결, 결장루 같은 경우에는 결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수분 섭취와 관련된 간호중재는 회장루보다는 덜 중요하게 됩니다. 이 결장루에서 특징적인 것은 세척을 해주어야 한다는 것이고요. 세척을 스물네 시간에서 만 여덟 시간마다 시행을 해서 규칙적인 배변과 장 운동 시간을 형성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S상 결장루 환자의 경우에는 관리 방법만 잘 숙지하면 수영, 통목욕, 사우나, 성생활, 해외여행 등의 일상생활이 가능함을 교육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격렬한 운동이나 테니스 같은 운동은 피해야 됩니다.